우리는 지난주에 로마서 8장 37절에서 39절 말씀을 중심으로 우리가 회복해야 할 확신에 대해서 은혜를 나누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한 치 앞을 내다보지 못하는 굉장한 어려운 현실 가운데 극도로 극심한 고통 중에서 있었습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그 고통과 환경, 어려운 환경 앞에서 이렇게 반문합니다. 로마서 8장 35절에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이렇게 반문하면서 그 어려운 상황들을 쭉 나열합니다. 환난, 곤고, 또 핍박, 기근, 적신, 위험, 칼, 엄청난 어려움 가운데서 극심한 고통 가운데서 생명의 위협이 있었습니다. 이럴 때 사도 바울이 어떻게 이것을 다 이겨냈을까요? 바로 그것은 사도 바울의 확신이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회복해야 할 확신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첫 번째, 하나님 사랑에 대한 확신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끝까지 책임지신다. 하나님이 나를 끝까지 사랑하신다. 이 확신이 여러분 어려운 힘든 상황 이런 것들을 넉넉히 이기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 회복해야 할 확신은 승리에 대한 확신입니다. 바울은 하나님의 사랑을 그리스도의 사랑이다, 예수님의 사랑이라고 계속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십자가의 사랑입니다. 십자가의 사랑은 십자가에서 사망 권세에 이기신 승리를 뜻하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승리를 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승리에 대한 확신의 기인은 바로 십자가의 승리를 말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동일한 은혜를 품고 동일한 구원을 받았습니다. 십자가의 승리 때문에 구원받았습니다. 오늘 이것이 어떠한 어려움 가운데서도 승리하는 요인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모든 것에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이 두 가지 확신 가운데 여러분들이 넉넉히 이기는 귀한 한 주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